가지고 게임이 굉장히 큰 사업이고요. 어, 어제 기사로 보면 텐센트에서 이제 클래시 오브 클랜을 만든 슈퍼셀 인수설이 나왔는데 실제 육조 이상의 가치를, 기업 가치를 갖고 있고요. 이쪽도 많은 투자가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회사 소개나 앞부분은 좀 간단간단하게 넘어갈 건데요. 우선 게임투게더는 이제 컴투스나 이에이, 엔에이치엔 등에서 나온 십 년차 이상의 개발자들이 같이 모여 있고요. 음, 네, 핵심 기술은 본 애니메이션하고 다중 스크롤 기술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실제 게임은 투디 같지만 쓰리디로 구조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메쉬나 본 애니메이션을 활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국내 기술력을 제대로 갖고 있는 회사, 게임 회사는 없고요. 어, 일본의 게임 회사가 한 군데 있는데 그 부분은 콘솔 게임 회사로 그, 그 <clears throat> 아, 아, 이름이 생각이 네. 드래곤즈 크라운이라는 게임을 해서 어, 천만 다운로드 이상, 네, 매출을 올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부분의 기술력을 어, 일 년 넘게 알앤디를 통해서 연구를 했고요. 그걸 통해서 게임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참여 인력들은 이제 뭐 영웅성이나 창세기전, 그 다음에 에오스 등 다양한 게임들을 개발했습니다. 어, 회사 연혁은 이천십오 년 삼월에 게임투게더를 설립했고요. 단국대라는 그 이전에 그 해커톤이라는 곳을 참여를 하면서 입상을 하면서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이제 십오 년 하반기에 창업 맞춤형 사업에 선정을 됐고요. 그리고 상반기에는 알파 버전 개발 중에 있고 특허 출원, 게임의 예측 중계 방법이라는, 어, 어, 알파고 비슷한, 네, 그런 특허를 출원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 및 비전은, 어, 이전 시간에 고영하 회장님이 오셔가지고 뭐 한국 경제 힘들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어, 저희는 월메이드에서 좀 찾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만들어내서는 중국을 좀 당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좀 더 잘 제대로 한국인의 감성을 넣어서 만드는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중국이나 일본 퍼블리셔나 투자자를 만나봐도 한국의 강점은, 어, 너희가 가진 강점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너희만이 할 수 있는 그 감성적인 것, 그리고 디테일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부분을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려한 그래픽이나 레이드 이런 기술적인 부분이나, 어, 간단한 것보다는, 어, 천구백구십 년대의 추억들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게임들, 감수성을 좀 건드리고, 어, 그런 것들을 지금의 중국의, 한국의 삼, 사십 대들이 추억하는 그런 것들을 상품화해서 게임으로 만들어 팔려고 하고 있습니다.
타겟 시장은 해당 장르는 아시아 알피지 시장 규모가 십사조 구천구백억 정도 되고요. 지금 저희가 만든 횡스크롤 액션 알피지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일조 천이백사십삼억 정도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스왓에서는 저희가 이제 장점은 기존에 같이 일하던 팀이 같이 나와서 일을 하기 때문에 팀워크 부분에서 매우 강점을 갖고 있고요. 파트면, 파트별로 전문 인력을 한 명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on-build 기술이나 애니메이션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쟁 업체로는 이제 텐센트 화염 닌자나 이제 던전앤 파이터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대응, 대응 전략으로는 이제 아이피가 아닌 게임이 굉장히 확장성이 강하다는 부분을 강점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웹서버나 소켓 서버를 분리해서 서비스를 함으로써 인터넷이 좀 힘든 글로벌 지역에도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동영상을 잠깐 감상하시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기술 부분이 좀 들어가 있는데요. 음, 실제로 요거는 기존의 프레임 방식을 사용했다면 저희는 안에다 메쉬나 그다음에 본 애니메이션을 넣어서 쓰리디 방식을 구현하기 때문에 그림을 한 장 그리고 나서 그 부분을 어, 한 땀 한 땀, 예, 움직여서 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요거는 굉장히 알앤디를 좀 오랜 기간 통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마치 예전에 오락실 게임 보는 듯한 느낌 많이 보실 텐데요. 이 부분은 이제 차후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호평하고 좋아하고 계십니다. 네, 동영상이 꽤 긴 관계로 <laughs> 네, 자르고 넘어가겠습니다.